유경이랑 보경이랑 같이 끊은 거야.
진짜?
똑같은 말을 안 하고
우와. 어, 이건 최근에
아니야, 지금 10시까지
이런 거는 왜 하는 건가?
알아?
한데.
너무
아니, 저 사진 되게, 저 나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 많아.
그래?
당연하지.
머리 봐, 이거 뭐야?
아니야, 저건 머리가 아니라 그날의 분위기가 중요한 거야.
아, 그래? 사진 찍어야지.
아니, 민수 우정과 신영수 이거
와, 근데 이거 진짜 오래 걸렸겠다.
이거 살짝 오래 걸렸어. 이건 정성을 많이 들이긴 했어.
그럴 것 같아. 응. 그래, 언제?
그냥 다 예쁜 사진으로 완성 아니야.
좋아.
내가 올린 거야.
아, 그러네. 내가 쓴 거구나.
응.
하늘에서. 이거 뭐야?
그냥 모형.
아, 뭐야, 이거 얘네 파는 건가?
장난. 호빵이
귀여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누가 우는 소리 들렸는데?
아니, 아니.
어, 어떡해.
너 떨어뜨리면 가져가야 돼.
어떡해. 어, 나는 좋은데?
이따가 몇 개 챙겨줄게. 괜찮아, 괜찮아.
귀여운데?
유경 그 하셨으면 좋다.
이건 내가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건가?
어, 그렇게 찍어도 되고.
우와. 푸딩이. 귀여워.
뭐야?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근데 나 혼자 찍나?
아, 그래. 됐어.
귀여워. 어떡해.
지금 복고 한번 찍을 거 아니야?
아, 맞다.
너무 잠깐만요.
아, 여기 의자에 저는 잠깐만.
이거 사고
어.
잘 나와?
나오는 거 같아.
이거로 마우스로 한번 찍어줘. 그럼 사진 남거든.
몇 장 찍을까?
살짝만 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로.
진짜 진짜?
어, 진짜.
나 어제 야식 먹고 싶은데 참았잖아. 귀여워.
진짜.
그러니까
선생님 히터 조금만 꺼보시거나 아니면 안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많이 찍어, 많이 찍어.
나 어디 봐야 돼?
한 명씩 한 명씩 봐주면 돼.
전 영상이랑 영상입니다.
네.
비주얼 좀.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5초만 더, 5초만. 우와. 안아기 한 번만 안아줄 수 있어요?
네.
어, 전문가야.
나 갑자기 너무 부끄러워져.
아니, 아니야. 진짜 잘하고 있어.
어, 귀여워, 귀여워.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요. 광각 한 번만 찍을게요.
네. 근데 나 이거 각도가 너무 무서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맞아.
진짜, 진짜 귀엽게 나와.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이상하면 안 올려. 안 보내줄게. 진짜야. 됐어요.
네.
촬영 끝?
어디를 배경, 여기
여기도 괜찮고, 아무 데나.
우리가 나올까?
아니, 상관없어. 셀카라서.
예쁘다.
어, 진짜 예뻐.
예쁘다.
근데 진짜 잘 찍는다, 셀카.
이랬는데 결과물 보고 수진이 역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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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그대로구나 하면 어떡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런 일 없을 거야.
이거 다 자기 거 가지고 온 거예요?
맞아. 나랑 유영이 거.
헐. 이거 뭐야?
이것도 모형.
귀여워. 뒤에 핀. 아니요?
빠질 거야.
귀여워.
사진 많이 찍어가.
네.
이건 사진폰 아니지?
이거 친언니 거 빌려.
잘 나오는데? 괜찮네.
귀여운데?
이러면 나와주고.
귀엽잖아?
이제 불하고 노래 불러줄까?
네. 노래 불러주시나요?
네.
그냥 불하고 하자.
와.
이거 치킨은 아니겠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할게요. 와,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다들 가리기 급해.
<laughs> 그러면은 오늘 협합도 안 보여.
네. 네.
예뻐요.
예뻐요, 진짜 예뻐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이거
달려서 있어?
근데 카페에다 그냥
여기 카페에 진열할 거야.
진짜 어떡해? 아이고, 펜 거. 저도 실하지만 이거 여기다가 사인 받을 건데.
상관없어.
네. 오버드라이브 챌린지 대충 알아요, 대충.
저 전화하면 씨.
알아?
다 할 거야, 씨.
그러면 해야지.
아, 근데 잠깐만.
옆에서 왜 그래?
시한이 있나요?
시안, 소은이 10원?
10원?
10원? 저 몰라서 안 돼요.
아, 알겠어.
소은이 시안 있지 않아?
전화하면 말.
아.
일단 다른 거.
어떤 수업 듣고 있냐고. 일단 연기학과니까 연기 수업을 듣고 보이스에 관련된 수업도 듣고요. 무대도 제작하고 있고요. 제작을 했어요. 근데 조금 뒤집어지는 느낌. 페인트를 칠을 안 해서. 그러고 철학 관련된 수업도 듣고 있고요. 로고 듣고 코칭, 약간 심리 상담해주는 그런 수업도 듣고 영어 수업도 듣고 음악, 클래식 음악 수업도 듣고
음. 오, 멋있다.
와,
극장 경영에 대한 수업도 듣고
수업 몇 개 들으신 거예요?
오.
18학점 됐습니다.
조기 졸업하는 거 아니야?
아, 네.
그거, 아, 아.
1학년 때 좀, 네. 약간 계절학기 듣게 생겨서.
오. 오. 사람 있는데.
이거 없는데?
생일 축하 1등은 가족들이었어. 가족들이 땡 하는 거 기다렸다가 해줘서 1등 가족들이 해줬고.
음. 아,
점메추 이미 정했다. 이미 정했다? 근처에서 먹겠지, 그러면? 홍대? 뭔가 고기.
고기?
땡.
아니, 걸스푸드.
땡.
잠깐, 마라탕?
비슷한데?
마라샹궈? 마라 훠궈.
정답입니다.
훠궈? 여기도 훠궈를 파는구나. 오노추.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제일 빠진 거는 크리스마스 플리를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K-팝 중에선 아일릿 분들의 신곡 좋아합니다.
음.
챌린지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팬 버전으로 부탁할게.
부탁할게.
여기서 하고 끝내시죠.
아, 준비됐다고?
오. 그러니까.
준비됐다고.
여기서.
챌린지인데? 나 모르 노래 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말고. 아일릿 그거.
근데 이걸 할 거야.
어, 수진이 그 챌린지 찍었다고 했잖아, 하나.
응.
지민이 거기서였나? 아니야, 아니야. 그거 언제 올라올 것 같아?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
그 인스타에 올릴 거지. 고민 중이야?
다음 주에 인스타에 올리도록 할게요.
네.
태국을 해보고 싶고 저는 액션도 해보고 싶고 멜로도 해보고 싶고 약간 장르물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 공포는 찍다가 너무 힘들 것 같고 너무 겁먹어서 힘들 것 같고 뭐든 드라마, 영화, 연극, 뮤지컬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은데 지금 학교에서 하는 공연을 할지 말지 고민 중이라 아마 하게 되면 인스타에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뭔가 사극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학교 수업에서 사극을 했는데 교수님께서 잘 어울린다고.
오, 어. <laughs>
아무튼 내 이수진 생각하면 티타임 있잖아.
다른 질문도 있나?
있는데 오늘 뭐 먹을 거냐? 오늘 곱창을 먹을 계획입니다.
오,
사실 지금 아무것도 안 먹어서. <laughs>
배고프겠다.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딱히 뭘 먹나?
보통 요새 크리스마스 케이크 예약 많잖아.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랩.
배우로서 영감을 받은 작품이 있다면,
알았어. 그냥 이게 노래가 있나?
요즘 빠진 배우, 영감을 받은 작품?
맞아.
너무 진지한 질문이라 지금 뇌가 멈춰서 생각이 안 나.
아니면 이거 패스.
<laughs> 패스 그래.
이따가.
패스해도 돼.
이거 학교 수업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수진이 예쁜 나이 25살 안무 알아?
와.
근데 그거 그냥 이렇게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발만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하는 거 아니야?
그 25살에 해야 되는, 무조건 해야 돼. 그거.
진짜? 그럼 해야지.
어.
난 빼지 않아.
챌린지 혹시 노래.
그럼 내가 일어나서 하면 되나?
잠시만, 잠시만. 준비가 되면은 말해줄게.
뭐를? 아, 지금 노래 틀어야지, 노래 틀어.
듣고 있어? 아, 이거랑 앙탈 이거랑.
이거 언제 내 코트에 들어왔지?
어.
<laughs> 내가 달고 다니고.
오.